아홉, 하나, 둘, 셋. 반대발 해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어떻게 열 개씩 할게요.
예. 자, 주시고. 자, 열 개 시작. One, two, 두 번.
둘, 넷, 넷, 다섯,
하나,
여섯,
둘,
일곱,
셋,
여덟, 아홉,
넷, 다섯, 여섯,
어, 왜 반짝반짝해?
일곱,
신나는데?
여덟, 아홉, 열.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주시고. 안녕하세요. 자, 스텝 주시고. 자, one two 때 오른발 low kick, middle kick, 왼발 high kick. One two 때 low, mid, 왼발 high kick. 자, 스텝 주시고. 자, 세 개, 세 개 시작.
아, 힘드니까 바꾸자.
안녕하세요. 자, 스텝 주시고. 자, one two one two 발 바꿔서 low, mid, 이제 오른발 high kick. 자, one two one two 발 바꿔서 low, mid, 오른발 high kick.
어.